육백까지 찍어. 와, 덜덜덜. 육백 점. 헐. 롤팬더 최기라. 시청자가 무려 칠십일 명인데 간다고? 아, 그니까 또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우리 형님들 음, 롤팬더 바지 안 산 사람 있나? 어, 저희 댓글 링크에 있으니까요. 빨리 사세요. 티 안 나게 종종 얘기할 거야. <laughs> 알았어, 고마워. 버프 해야겠네.
무기 따윈 필요.
아, 자, 뭐랬죠? 골드 구간, 플레 구간, 갱갱갱 존나 가면 돼요. 자, 땄어요, 땄어요. 이미 땄어요. 이미 땄어요, 땄어요. 어. 이 한번 싹 써주고 잘 가시고요.
피로 단련한
뒤로 빠지는 척 하다가 들어가서 위로 라인 밀어주는 느낌. 음, 이 느낌으로. 오, 좋았어요. 자, 블루부터 먹었네요. 지금 그브 밑에 블루밖에 안 달려있죠. 그러면은 저거 처먹겠다는 소리. 자, 그럼 칼날부리부터 먹겠다는 소리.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어, 레드부터 먹겠다는 소리. 비용딱 같은 소리. 비용신 잘가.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 끼녀. W 있는데 풀 왜 써요? 나이 들어서요. 자, 이제 이, 이런 게 이제 약간 적정글이 밑에 뭘 달고 있는지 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오빠 갑니다. 미드 또 가면 돼요. 이거 플래시 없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로 가서 지금 천사백 원 있는데 땄어요, 땄어요. 윗무빙 하겠죠? 이런 식으로 탁 죽이면 됩니다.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 라키뇨. 이 느낌으로. 어때요? 제가 말했죠.
영혼의 휴식.
골드, 브론즈, 실버, 플레. 정글로 쉽게 이기려면 어떻게? 삼캠하고 갱을 간다. 어, 그 느낌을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 그레이브즈 지금 아래에 보였기 때문에 여기다가 핑, 팅, 팅 해주고
평화를 기원했지.
위에 바위게 안 쳐먹었다는 소리거든요.
어리석었던
위에 가서 뛰겠습니다. 이거 지금 윗바위게 지금 먹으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 평 찍어주면서 여기서 어 리신 간다, 어 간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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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다라 발간다라 이태백이 놀던다라. 너 풀 없지 않니? 어, 죽어야지 그럼.
잘가. 병신. 잘 가세요. 병신이라 해서 미안합니다. 자, 뽀삐 미움받을 용기. 용용 죽겠지. 아, 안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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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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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어, 그건 아니죠.
당했습니다.
이거 리신 탓하는 거 아니죠? 어, 아, 쪼여, 안 쪼여줄 거죠. 와, 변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욕
끝없는 시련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닌데? 야해. <laughs> 심인데? 자, 여기서, 어?
수도승의 가르침을 받들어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할 것이오.
자, 그브, 그브 형. 이제 일로 올 것 같은데? 그브 형? 어, 걸로? 그브 형 다 보인다. 다 보여요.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이거 지울 거야, 이제. 야호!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갈 차이 연락이뇨 야이야호. 그레이브즈 형. 어, 롤팬더 유튜브 좀 구독해야겠는데? 너무 조심성이 없다. 미드가 맵에 안 보이면 쫄아야지. 왜 들어와? 그러면 과감하게 위캠프 버려야지. 여기서 이제 그브가 잘하는 그브라면은 블루 버리겠죠. 하지만 그브는 좀 못하는 그브.
조심스럽게
자, 여기서 미움받을 용기. 어, 요거 지워주고 샵, 샵, 샵. 자, 아래로 갔다가 다이애나 피해 한번 싹 상황 보고. 오케이, 이거 버리는 게 맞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 맛이지. 잠깐만요. 아, 아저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 라인 밀어줄 필요 없고요. 그레이브즈 괴롭히러 갑니다. 이 갈겨. 그렇지. 아, 너무 좋아. 자, 천천히 하면 돼. 여기다. 아, 이게 안 맞네. 아, 이가 갈기네. 자, 그럼 여기서 약간의 크랙. 어, 밑에 돌거목 먹고 있다. 내 돈 모두 하고 내 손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네 머리 위에 내가 있고. 자, 그브 형 레드 솔직히 먹고 싶잖아. 인정?
내 수련에 비하면 이 정도 전투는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딱 차고 딱 음파 맞추는 그 느낌인데. 아이, 좋됐다 이거. 아, 이거, 야, 야, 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바이. 너 이거 먹게?
죽는 그 순간까지 용기를 것이.
진리 형 궁만 없어서 다행이었다. 야, 이거 레드, 레드 뛰어. 야, 이거 레드 뛰어.
레드 먹고 싶어? 먹게 해줘. 구라. 빠지는 척 하면서 탁 치고 고맙습니다. 아, 잘 먹을게. 그브형 짜증나? 힘내. 힘내, 힘내. 그럴 때는 나랑 동선을 바꿔야 돼. 어, 칼부 먹을 거야 또? 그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평생 수행할 것이오.
어허, 그브형 느낌 너무 없는데.
용에게도
그브형 늑대 먹고 이거 먹고 유, 육류충 막으려고 하는 속셈이야?
용의 어원이 뭐라 생각하시오?
아, 그럼 안 좋을 텐데. 어, 지금 늑대 딱 치고 있네.
고대로부터 전해지는 사 그것이지.
어, 어, 그러면은 한번 가볼게. 나 궁 있거든. 여기 와드 한번 있나 볼게. 어, 와드 없네. 자, 그러면 지금쯤 두꺼비 먹고 있겠네. 어, 지금 두꺼비네. 여기 있네. 어, 안녕.
걱정하지 마시오.
이로 느려지게 할 거고, 어, 플래시 빼. 어, 잘 가. 어, 너 너무 뻔한 거 아니야? 이거 육류충 누구든 막으러 오면은 죽이면 됨. 자, 이제 그브 입장에서 용가리 먹고 싶겠죠. 자, 그브 어디로 갔을까요? 머릿속으로 상상. 지금 칼날부리 아니면 돌거북 먹고 칼부 먹고 있을 수도.
두려워하지 마시오.
그리고 아래 바위게는 챙겨야겠다는 그런 압박감이 굉장히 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래 바위게에서 대기 타줍니다. 어, 내가, 어, 그렇죠. 그렇죠. 저기 있죠. 자, 그러면 요거, 요따 핑와 딱 깔아주면서 이거는 약간 윗바위게라도 챙겨야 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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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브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헤이! 변하잖아. 에헤이. 아이씨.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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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전장의 지배자.
어이, 너무 뻔하게 움직인다, 이 자식아. 번데기탕 같은 새끼야. 어? 너 나 위에 있을 줄 알았지? 아니, 원래 위에 있는 게 맞거든요? 보통 골, 골드 정글이라면 위에서 내 레드 먹고 있었겠죠. 하지만 저는 다르죠. 어, 이 갓나 새끼들의 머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약간 동선 틀어주는 그냥 어? 틀, 틀, 틀리바이브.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 어, 여기에 와드 하나 박으라고 시킨 다음에 요거 있네? 없네? 자, 이거 먹고 이제 어떻게 해? 그분 또, 그분 여기 있어요, 지금. 음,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뻔하잖아. 그냥 그브가 지금 위쪽에 있는 게 너무 뻔해. 그래서 그냥 안정적으로 먹으면 됩니다. 여기서 우리 팀이 많이 던지지만 않으면 돼요. 같이 갈게요. 자, 그럼 여기서 더 안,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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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요. 바로 말하자마자 던져버리죠. 아.
에헤이. 자, 이거 살짝 여기 숨어. 자, 여기서 Q 딱 던지고 맞추지 마. 자, 여기서 뒤로 빠져서 하면서 강타 쓰고 느려지게 딱 해. 그렇지, 좋아. 자, 여기서 Q 던지고 기다렸다가 천천히 들어가.
적을 처치.
네. 딱 이럴 때는 전령을 빠르게 먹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거 육류충이라서 미는 속도 어, 엄맹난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
피하죠? 좋아요. 음파 들어가지 마.
무기 따윈 필요 없어.
백핑 두 번.
나에게 맡겨.
그거 뭐야 저거? 저기 있어? 레벨 팔이네.
학살 중입니다.
귀엽네. 잘가. Let's get it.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레이브즈 같은 거 할 거면은 이 새끼야, 어? 너가 날 괴롭혀야지. 알겠습니다. 저 라이브 중입니다. 아니 근데 제가 그 아프리카도 오래 같이 했어요. 여러분들 몰랐죠? 여러분들 저한테 자꾸 아프리카나 치지직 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제가 계속 동시 송출을 했었는데 진짜 시청자 수가 두 명 이상이 안 되더라고. 아, 그래서 내가 아예 약간 막 치지직 하는 사람은 치지직만 하고 유튜브 하는 사람은 유튜브만 하고 그러잖아. 그래서 내가, 나는 아예 유튜브로 길을 튼 거야. 그냥 아예 유튜브에서만 실시간 하자. 그니까 오히려 여기서 시청자가 조금 많아졌어. 어, 딴 데서는 안 늘더라고. 진짜 오래 해봤어, 아프리카. 막 아프리카 같은 거 나가면 멸망전 같은 거 하면 나 재밌을 것 같지. 근데 멸망전은 어차피 난 못해. 왜냐면 와이프가 거기는 막 새벽에 스크림하고 그러더만. 나 새벽에 스크림하면 좆대요. 쫓겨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음, 뽀삐 정글이네요. 뽀삐, 뽀삐, 항. 뽀삐 정글은 어떻게 상대하는지 제가 아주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그분은 초반에 아주 강한 챔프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들어가서 시야 따는 그런 시야 준수 같은 느낌. 시야 준수가 몇 년 동안 팔억을 뜯겼대요. 어? 여 비제이한테 그 뉴스가 이번에 나왔더라고. 어, 어떤 약점을 잡혔길래 팔억이나 뜯겼을까요? 어, 굉장히 궁금합니다. 하지만 어, 별로 그렇게 궁금하진 않아요, 사실. 아, 까시오페아 top. 어, 뭐야, 미드 카르마네? 오호. 아니야, 날먹을 해서 이기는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습니다. 정직하게 이기고 싶어요. 여기서 기다렸다가 큐뽕 빠르릉. 자, 여기서 미드 갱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네? 천천히. 자, 이 렙 Q 이거 드릴게요. 뽀삐 역버프? 아닌데?
퍼스트
야야, 나, 내가 잠깐, 아, 아래로 아래로. 야, 벽궁각 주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이거 너무 아쉽다. 그럼 제가 채팅창 안 보면서 하면 좋아요? 웬만한 그 유튜브 라이브 하는 사람들 채팅창 잘 안 보던데. 근데 나는 좀 잘 보기로 유명함. 건나 새끼, 이 새끼야. 어? 여기서 어떻게? 안 봐주지 여기서.
흔들리지 마라.
어, 여기서 내려가서, 야 이거, 야 이거는 이 갓나 새끼 이거 바이게 줄 수 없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여기 있다. 이건 지금 주도권 있기 때문에 존나 잘 빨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너 왜 안 올라와? 어? 어? 아, 나 분명히 bottom 주도권 있는 거 보고 한 건데. 아, 이게 내 실수인가? 어? 아니, 나 분명히 bottom이 여기 애들이 있어가지고 한 건데 이거 안 와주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약간 나의 판단 실수인가? 뽀삐 삼 킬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 엘에스아
그렇죠.
가 함께하시.
그렇죠. 아! 죽을 뻔했네, 이씨. 어우. 깜짝 놀랐어.
라스티안 온비.
잡자. 너 궁 있잖아. 왜 뒤로 빼냐, 이 새끼. 궁 쓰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얘 왜 궁, 나, 아, 아니. 어, 삐다. 뽀삐 bottom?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 엘에스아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 끼뇨. 이거 어차피 용 못 막아. <clears throat> 가져가는 게 나을 듯. 자, 이러면은 뽀삐가 집에 갔다가 유충 빨리 뛸라 그러겠죠? 자, 그러면은 빨리 유충 하나라도 챙깁시다. 사유충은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야, 이 새끼 패! 이 새끼, 이 새끼! 좋아. 좋았어. top 주도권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 강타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 사유추만 먹으면 돼요. 이러면은 뽀삐 입장에서는 위에 먹을 것도 없고 용 하나 챙겼는데 정글 격차 조금 나는 상황. 약간 밀리지만 않으면 되는데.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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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바로 궁! 그렇지, 좋아. 풀 뺐, 풀 뺐으면 됐어. 아, 이거 궁 안 찍어줬으면 궁 안, 안, 안 썼겠는데? 이건 전령 챙길게요. 전령. 용 어차피 이 분. 전령 사십 초. 캠프 돌면서. 사십 초니까 캠프 다 먹고 먹을 수 있겠죠? 캠프를 다 돌고, 이럴 때는 무조건 다 돌고 하는 게 좋아요. 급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전판에는 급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안 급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 셋? 자, 그러면은 전령 맛있게 먹을 수 있겠죠? 자, 근데 혹시나 위에 칼부 있는지 확인 한번 하고, 없으니까 렌즈 돌려주면서 뽀삐 레드 먹었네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냥 먹으면 되죠? 야, 니네 다, 니네까지 다 가면 어떡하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좆됐다 이거. 아, 야, 이거 속수당할 것 같은데? 안 보이지 새끼야? 연막작전? <laughs> 뭐 쪼글 차이 쪼글 차이 얄라 기뇨. jungling 너무 잘 됐죠? Hi. 포탑 골드 뭐 어떻게든 뭐 먹어보려고? 어, 요럴 때는 top 커버 살짝 해주면 좋죠. 아, 맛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 이러면 잭스 입장에서 개빡침. 인정? 뭔가 어? 카시 bottom이다. 야, 이거 타워 밀 기회야. 기회 안 줘버리죠? 잭스야 죽을래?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
너도 뭐 죽을라고 온 거야?
평화가 함께하시.
오, 역시 친구를 지킨다? 아우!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알라 뽕따이 잘가. 자, 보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자연스럽게 정글이랑 이 렙 차 났죠? 초반에 뽀삐가 삼 킬을 먹었어요. 근데 지금 저보다 굉장히 레벨이 낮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글, 제가 얼마 전에 날먹동선 날먹동선 영상 올렸잖아요. 어젠가? 날먹동선 뭐시기 뭐야 하면은 실력 안 는다고. 뽀삐 봐봐. 지금 오 킬 영 데스야. 근데 나보다 이 렙이 낮아. 이게 말이 돼? 그러니까 뽀삐는 정글을 못 도는 놈이야. 음, 킬만 잘 먹는 놈이죠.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그러니까 기본기가 안 돼 있는 거지. 저러고 팀 탓하겠죠? 팀 탓은 맞긴 해. 근데 정글이 할 거는 해주면서 팀 탓을 해야 돼. 전령 이거 미드 일 차 깔게요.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 컨트롤 미트 주세요. 나 너 죽일래, 너 죽일래, 너 죽일래, 너 죽일래, 너 죽일래, 너 죽일래. 뽀뽀뽀이. <laughs> 자살해야지. 아! 좆됐다! <laughs> 아, 홀리 쉣. 아, 그냥 넥서스로 뛸걸. 아, 포탑으로 괜히 뛰어가지고 넥서스 뛰었으면. 자, 봐봐요. 지금 뽀삐가 육 킬 영 데스 삼 어시. 자, 근데 내가 이 렙이 앞서잖아. 이게, 이게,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아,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jungling 차이가 나서 그래. 쩔수임. 음. 지금 저렇게 킬 먹어도 나보다 코어가 늦게 뜨잖아. 아, 졸라 아깝네. 아이고. 아, 저 Q 돌아오는 것만 잘 썼, 저 거리만 다 써도. Hi? 와, 얘 왜 이렇게 세? 와, 깜짝이야. 아, 얘 사 킬 먹었네. 아유, 몰랐어. 에이, 엄청 세. 좆됐다, 이거. 아, 아니, 저 새끼 진짜 영병 걸린 새끼. 아, 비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개 패고 싶네, 카시. 괜찮다. 이겼으면 됐지.
라스티안 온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존나 기분 좋아지죠? 어, 이제 카시오페아 어깨뽕 존나 이제 미소 지으면서 네, 본캐 있습니다. 약간 이 느낌 나오죠? 어, 그럼 약간 지 존나 잘하는 줄 알겠죠? 어, 개 패고 싶죠? 복귀 유저. 와, 덜덜. 원래 어디임? 개 잘하셔서. <laughs> 기분 존나 좋겠지? 지금? 어깨뽕 지금 지려 지금 육백까지 지금. 와, 덜덜덜. 육백 점. 헐. 플래티넘이거든요, 카시. <laughs> 육백 점. 육백 점 지려버려. <laughs> 아, 저럴 줄 알았어요. 어, 진짜일 수도 있죠. 근데 뭐 구라일 확률이 높죠.
평화가 함께하시.
야! <laughs> 야, 썸네일 나왔다. 육백 점 카시와 플래티넘에서 만나다. 금화 육백 점 카시와. 아니 뭐 잘하긴 하는데 뭐 육백 점, 육백 점? 육백 점 플래티넘은 좀 너무하지 않냐? 뭐 마스터 정도면 이해할 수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와, 카시 뭔가 지금 뽕에 지금 지렸다. 지금 약간 아, 이 새끼 나 존나 잘하지. 약간 딱. 자, 카시오페아 본캐 지금 골드 이거든요. 복귀 우죠? 금화 육백 점 골드 이 복귀해서 십일 승 육 패. 자, 솔로 랭크 한번 봅시다. 자, 생베 파서 금화 육백 점이 골드에서 십일 승 육 패 하고 있습니다. 아, 믿거나 말거나.